김문수 후보는 대한민국 대통령이 될 자격은 좀 있긴 합니까?
없습니다. 첫째, 아니 본인이 대한민국 사람이 다 듣는 데서 후보로 선정되면 즉시 한덕수와 단일화를 하겠다고 <laughs> 약속을 해놓고 온갖 핑계를 다 대가지고 요리조리 피하다가 결국에는 한덕수와의 투쟁에서 이겼다.
아, 맞아.
이기면 답니까? 보수야말로 절차와 수단을 중요시하죠. 보수는 절차와 수단을 굉장히 중요시합니다.
음, 네,
법치주의를 중요시하죠. 그게 절차적 정의를 중요시하는 거거든요.
네,
보수는 사실 지켜야 될 덕목이 굉장히 많습니다.
음, 음,
보수는 사회의 기초입니다. 근데 지금 보수가 그 기초가 되는 소양을 다 잃어버리고 있죠. 그 김문수 지사는 스스로가 예를 들어 자기가 후보 일 위가 경선에서 선택이 되면 즉시 어떻든 한덕수와 단일화를 하겠다고 약속을 해놓고 그 약속을 헌신짝처럼 버렸잖아요.
음, 아니라 그건 맞죠. 네, 네, 그건 맞습니다.
제일 중요한 약 아니 그거 때문에 당원들이 뽑아준 거거든요.
뽑았죠. 네, 그건 뭐 맞는 말씀입니다.
네. 근데 그걸 헌신짝처럼 약속을 버렸잖아요.
네, 네. 자, 첫째 안 되는 이유.
네. 둘째, 십 년 동안 지적 정신적 공백이었습니다.
둘째, <laughs> 진짜 네.
저는 이 김문수 지사하고 친합니다. 지난 십 년 동안 실제로 지적인 수련이라든가 단련당하는 일들이 거의 없었습니다.
네.
재야 생활을 오래 했고, 그래서 어 이번에 김 지사가 그 발표한 후보 철학 연설 이런 거를 보면 재야의 논리만 그대로 문면에 표현되어 있지 깊이 있는 말하자면 국가 운영을 내가 할 수 있겠다고 하는 무슨 비전이라든지 음.
네. 음. 아. 아.
방법론이라든지 자신감이라든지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
세 번째, 세 번째.
그 다음에 제가 이거 굳이 뭐 삼불가론 이런 거는 아닌데
네. 네.
네.
네, 얘기하다 보니까 그렇게 됐습니다.
네, 세 번째.
그 다음에 안 되는 거는 김 지사가 지난 십이 삼 윤석열 계엄에 대해서 옹호하는 그런 태도를 보여왔고 탄핵에 대해서 반대하는 입장을 보여왔습니다.
음. 아. 아, 예. 맞아.
그거는 개인적인 의리에서는 우리가 지지할 문제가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국가 지도자가 어, 우리가 지켜야 할 헌법적 가치라든지 또는 법적 어떤 절차적인 정의의 문제에 대해서 도외시하고 있다는 비난을 피할 방법이 없죠.
음. 아, 네.
그래서 그 굉장히 이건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에 김 지사는 안 된다.
맞아. 네.
이런 얘기를 제가 하는.
아.